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앉아 앉아.
이서방도 가야지.
예, 잠깐만요.
그래 자 찍어. 그래.
커튼 뒤에 돌아서서 딱.
아니 다 돼야 돼 거기 다 돼야 돼. 야, 한 주 안 와줘. 한 주 안 와줘. 네.
유진아.
여기 봐 여기 봐. 뭐 사진 찍어 여기 사진 사진.
자.
야, 유진이 도장 있어?
사이에서 내가 찍을게. 할머니 여기 가운데 오시고요. 예. 그리고 저 처제가 미안한데 저쪽
그 커튼 좀 커튼 그 사이 빈 것 좀 이렇게 잡아당겨.
일로 오세요 장모님.
한사가.
할머니 제가요.
위에를 위에를
아니요 안 되세요.
자, 자, 자.
아니 괜찮아요.
이 이쪽으로 더 오세요.
유진이를 장모님이
좀, 좀 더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됐어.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봐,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어.
가만 가만 있어.
저 케이크를 저 끝, 끝에 정리를 끝에 정리를 좀 해주자.
아, 우리 유진이만.
됐어?
오, 유진이 목사님 좀 많이 찍어주세요.
예.
맞아, 맞아. 근데 아이고 그냥 꼭 샤스가 나와서 문제구만.
아, 유진아.
맞, 맞지 마세요.
역시 스타.
옳지. 순하지. 옷을 벗을 생각으로 않고 쥐어 뜯어버린대 애들이. 울지도 않고 오늘은 지가 주인공인데 충분히 안 돼야 얘는. 얌전하게. 여기만 이렇게 벌어졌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이렇게 벌어지냐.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해봐요.
옳지.
안녕하세요. 자, 또 찍자.
먹어 안 먹어?
음.
미나, 손, 손. 다.
뭐, 뭐. 유진아, 손 주세요. 안 잘한다? 안 한대. 그만한다. 또 해.
쎄쎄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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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쎄쎄
꼭.
쎄쎄쎄.
정신이 다른 데 있구만.
네, 지금 다른 데 있어요. 뭐 먹을 거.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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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쁜지,
이쁜지, 유진이 이쁜지.
이렇게 의미 없이는 안 오고 내가 일로 오시라는 게 저도 아까 이러잖아.
유진아, 쎄쎄쎄 코, 쎄쎄쎄 코.
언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셔.
자, 일로 들어오세요.
빠이빠이.
오빠, 오빠.
어.
이거
언제야?
아이고, 지가 집었어. 안 들어가.
들어가야지.
응? 먹었어?
시리 거기서 붙들고 오셔. 언니 일로 오세요.
들으세요.
저 상도 있고.
고모님들도 모시고.
자, 빨리 와, 빨리 와.
상 이쪽으로.
근데 저 방에 가서 방석 좀 가져와서 일로 와요.
이 상을 좀 빼.
저 상을 앞으로 빼고 그리
아,
늘 앉아야지.
어디 봐봐.
여덟 개. 여덟 개만.
가져가 저 방에.
너 할아버지 알잖아.
야, 할아버지. 유진아. 유진아.
먹겠다고. 할아버지 걱정하시는데 많이 먹는다.
뭐.
아니 아까 내가 그렇게 해서 먹었어. 몇 개나 먹었는데 세 개나 먹었는데. 그냥 나 이거 먹은 거야.
컴퓨터 사주는 거예요?
야, 큰 거 뭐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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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잘라서 먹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안 뺏기네. 엄마 가만히 있니라고.
응.
뭐야?
거기도 있지.
식구가 많아서 다 먹겠지. 뭐야? 어, 인사 그러네.
뭐야?
언니 조바우라는 것도 있잖아요. 할머니가 잘하시겠다. 남바우, 조바우 그런 거 있잖아요.
입에다 너 이거 입에 넣으려고 그러지?
조바우 못 보고
안 돼, 입에다 넣으면. 자, 맞추세요.
새롭게 많이 쓰대요.
솥 있잖아요. 솥 쳐놔서.
감사해요.
자르면 어려워.
시장에 들어왔어. 아이고, 삼촌이 인기네.
오, 인기가 조금만. 거기다만 자꾸 넣어줘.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그래요. 또 줘? 사진 하나 찍어줘.
큰 삼촌도 돌아봐. 삼촌 또 있어. 할머니, 큰, 큰 삼촌. 할머니, 할머니 하나 좋아하네.
아니, 할머니. 할머니.
시끄럽고.
네가 먹으면 안 돼. 이거 아빠가 해줘야 돼요.
할머니한테 간대요.
그래, 그래, 그래.
저리 갈라고.
약심이 맛있고.
약식 맛있어.
거울 보고 거울을 좋아하네. 약간 거울을 좋아해.
그래 그래 할머니 약속.
어. 아니 아니 먹을 건데 안 먹어.
자, 물량 장수하시고.
아버님으로. 아이고.
아, 유진이 박.
유진이도 박수 쳤네.
혼자 다 해줘.
그러면 그냥 외가 쪽부터 할까요?
아, 그렇죠. 네, 시계 방향.
그 옆에 분은 저희 둘째 고모님이에요.
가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참 어른들 모시고 해서 참 감사합니다. 먼 길 오시느라고. 그리고 저 참 오늘같이 이게 날을 좀 날이 참 화창하고 유진이 또 첫돌 기념하기에는 참 좋은 날씨 같습니다.
아빠가 정말한다.
그리고 저 무엇보다도 저 여기 제일 어른이신 저 할머니께서 이렇게 참 아직도 눈망울이 저렇게 그냥 맑으시고 참 저 건강하셔서 저희들이 오히려 고맙습니다. 고맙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오늘 오신 분들 참 여러 가지로 고맙고 앞으로 하시는 일에 올해 한 해 어, 좋은 일 그리고 좀 어렵더라도 좀 잘 극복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토정 비결을 보니까 저도 상당히 좋다고 나왔는데 <laughs> 좀, 예. 그리고 저 저희 처남들 그 참 사람들이 참 이렇게 매너가 좋고 그 사람들이 소위 인간성이 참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따 좀 그 참 중매라도 좀 많이 <laughs> 서서 좀 새해에는 좀 우리 <laughs> 결혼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 맨 오른쪽 맨 오른쪽이 저희 저 그러니까 저 한 분밖에 안 계시는 저희 고모님이십니다. 예. 예. 그래서 참 그리고 좌측으로 저희 아버님이시고, 예. 참 어떻게 외람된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아버님이 저희 아버님이지만 정말 음으로 양으로 많이 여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아들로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 저희 우측에 계신 분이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예. 그리고 저기 이쪽에 계신 분이 저희 그 사촌 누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 집안은 이제 원래 원불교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합장을 하시고 그리고 그 또 <laughs> 그 저희 집안에서 유일한 저희 사촌 형입니다. 그래서 참 또 이번에 참 먼 길 바쁘신데도 오셔서 참 감사하고 예, 올해 한 해 잘 되시길 빕니다.
잘 돼야지.
한 주. 소연이 일어나. 소연이가 이렇게 참 이쁘게 생겼는데, 어? 동생 그 저 돌에 와가지고 참 고맙다. 어?
그리고 저희 저기 빨간 옷 입고 계신 분이 또 저희 이제 사랑하시는 저 형수님이십니다. 네. 얼굴이 참 복스럽게 생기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내조를 잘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저 맹 이제 그때 저 저희 여동생입니다. 예. 지금 현재 그리고 임신 중에 있고 <laughs> 그리고 저 이, 저희 저희 예. 예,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저 한필이 예. 저 아주 그냥 늠름하고 어, 그 우리 저희 막내 동생인데 어, 참 배용준이하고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처제를 빼먹었네. 한석 씨, 우리 처제를 빼먹었네.
처제, 어, 처제.
처제랑 처남댁이랑 아직 안 하셨어요.
저 잠깐 아까 소개 했죠?
안 했는데.
안 했어.
안 했어. 아유. <laughs> 네, 저 잠깐만 그 뭐 우리 저 큰 처남 그러니까 어떻게 나한테 네, 머리가 안 돌아가네. 큰 처남댁인데 그 아주 그 꼼꼼하고 야무지고 그 참 진짜 만만여들로서 양가에서 볼 때 다 참 손색이 없는 그런 좋은 그런 아주 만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그리고 끝으로 저기 예, 저희 처제인데 아, 이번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 항상 애교스럽고 가장 사랑스러운 그 처제입니다. 저희 이상입니다. 제가 말이 너무 많았고 이렇게 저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 길 오시, 오시고 다행히도 날이 이제 좋으니까 가시는 길이라도 좀 조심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진이가 자기 소개 안 시켜줬다고 시끄럽게 떠느네.
네.
근데 유진이 아빠가 감사송을 하나 불러야 할 것 같아요.
갔어.
저 박수. 박수. 아, 이렇게 좋은 날. 좋은 날.
오, 유진이도 박수 치네요.
어, 아빠 노래하라고 박수. 오, 오, 그것도 기똥차게 박수
딸이 박수 쳤는데 어디가 안
에이, 유진이까지 박수 치는데 안 하네.
소연아, 아니 저 끊은 지가 좀 상당히 되는데 짬밥을 한 사 년 먹다 보니까 아, 저 뭐 성의 말고 제가 성의 표시라고 생각하고
많이 먹었냐?
오.
물 한 잔만 줬으면 좋겠는데.
어, 아이, 아이 드려야지요.
뭐라고요?
지치지도 않는 우리 유진이.